팔 차시 무료 영상 생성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영상을 만든다고 했을 때 한 가지 방식이 아니라 굉장히 여러 가지 접근 방식으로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text to video입니다. 글자를 먼저 입력하면 그 텍스트를 기반으로 에이아이가 그 내용을 이해해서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글자로 묘사한 장면들을 자동으로 영상으로 만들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광고에 쓸만한 영상을 제작한다 라고 했을 때에는 이런 방식으로 장면을 묘사할 수가 있습니다. 최신 스마트폰으로 밤에도 선명하게 영상을 찍는 모습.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하면 밤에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는 장면을 담은 그러한 영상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교육 자료를 제작할 때에도 이러한 것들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조선시대의 과거 시험을 학생들에게 보여주고 싶다 라고 하면 사실은 학생들이 그 이미지를 머릿속에 떠오르기가 쉽지가 않겠죠. 하지만 이런 방식으로 텍스트를 입력하면 과거 시험 장면을 재현한 영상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소셜미디어 콘텐츠 제작에 있어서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귀여운 고양이가 낮잠 자는 모습, 이러한 텍스트를 입력하면 짧고 귀여운 영상을 만들어서 소셜미디어에 공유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텍스트로 영상을 만드는 방식은 장점과 단점이 뚜렷하게 있습니다. 일단 장점은 내가 상상하고 있는 것들을 쉽게 영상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전문적인 영상 제작 기술이 없어도 그냥 말만 할 수 있으면, 글만 쓸 수 있으면 영상을 생성할 수 있다라는 굉장한 장점이 있죠. 큰 틀에서 보면 시간과 비용을 크게 절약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굉장히 명확합니다. 특히 아직까지는 텍스트만으로는 완벽하게 내가 여-, 원하는 영상을 만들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도 자신의 머릿속에 존재하는 걸 말로 완벽하게 표현한다 라는 것은 굉장히 어려울 텐데요. 그래서 이 텍스트로 잘 표현을 하지 못한다면 결국 영상의 퀄리티도 떨어지게 됩니다. 또 이렇게 텍스트를 기반으로 영상을 만드는 경우에 세밀한 표현이라든가 좀 복잡한 스토리를 담기에는 아직까지 한계가 존재합니다.
영상을 생성하는 두 번째 방식, 바로 이미지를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이것을 image to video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미지 하나를 가지고 움직이는 영상으로 만드는 기술입니다. 혹은 두 개나 세 개, 이렇게 포인트대로 여러 장의 이미지를 활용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기법은 마치 사진에 생명을 불어넣는 느낌과 비슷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풍경 사진을 입력하고 영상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면 하늘에 있는 구름이 흘러가고 또 나무가 바람결에 따라서 흔들리는 영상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품 홍보 영상에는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 사진을 입력한 다음 제품이 회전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거죠. 아니면 제품이 어떠한 방식으로 동작하는 이 기능을 보여주는 영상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행에 대한 기록을 남길 때에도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사진으로 그 여행을 기록했다고 하더라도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조금 더 생생한 여행의 후기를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림이나 사진처럼 이 존재하는 예술 작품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image to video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팔 차시 영상 생성도 무료로 해보기 학습이 종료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텍스트만 가지고도 멋지게 영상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을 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생성하는데 더 다양한 방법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되셨는데요. 텍스트 기반, 이미지 기반, 비디오 기반 이렇게 세 가지의 방식을 토대로 영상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런웨이와 루마 드림머신, 비디오 스튜와 같은 툴들을 이용해서 어떠한 방식으로 영상을 생성할 수 있는지 직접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이제는 전문적인 장비나 전문 지식이 없더라도 비교적 간단하게 영상을 생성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는데요. 이러한 도구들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마음껏 영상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